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최은경이 운동 중인 건강한 일상을 공개하며 멋진 몸매를 자랑했다. 지난 11일 최은경은 자신이 SNS를 통해 “오늘 오전은 하얗게 불태웠시라 는 글과 함께 운동에 열중하고 있는 사진을 게재했다. 2. 넘나리 치열하고 박진감 넘치게 돌아가고 있는 요즘 의 제 삶입니다요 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정신 똑 띠 차리기, 잘 챙겨 먹고 아프지 않기라고 밝히며 휴일 마지막까지 행복하게 보내세요. 해시태그 최은경 여사라고 덧붙였다. 공개된 사진 속 최은경은 연휴에도 꾸준한 운동으로 열정을 불사르며 운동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이다. 4.9세 나이가 믿기지 않는 최은경의 몸매는 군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바디라인으로 몸매로 시선을 강탈했다. 또한 짧은 동영상과 사진으로 자신의 운동 모습을 소개하는 그녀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다이어트 욕구를 자극하고 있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항상 언니 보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물결표라고 마음 다잡네요. 존경합니다. 어떻게 유지하시는지 대단합니다. 이런 복근은 어떻게 만들까요? 완벽하게 불태우셨네요 라는 등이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최은경은 최근 키 174.5cm에 55.6kg이라는 날씬하고 건강한 인바디 수치를 공개 부러움과 감탄을 동시에 자아냈다. 마침표.